밤사이 메르스 확진 환자가 한 명 더 늘었습니다. 추가된 환자는 삼성서울병원 응급실에서 메르스에 감염됐던 환자의 배우자인데요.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았고 퇴원자는 다섯 명 증가했습니다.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김지수 기자.
네, 메르스 확진자가 밤사이 한 명 더 늘어 모두 백팔십육 명이 됐습니다. 이 환자는 오십 세 여성으로 삼성서울병원 응급실에서 메르스에 감염됐던 백삼십이 번 환자의 배우자입니다. 정확한 감염 경로는 현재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. 메르스 환자는 이로써 나흘 연속 발생했습니다. 어, 새로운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아 모두 서른세 명으로 변동이 없으며 치사율은 십칠 점 팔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반면 퇴원자는 다섯 명 더 늘어 모두 백십육 명이 됐고 이들 신규 퇴원자는 항바이러스제와 항생제, 대증요법으로 치료를 받았고 두 번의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메르스로 치료 중인 사람은 모두 서른일곱 명이며 이 중 열두 명의 상태는 불안정합니다. 현재 격리 중인 사람은 모두 구백팔십이 명으로 어제보다 사백오십이 명 줄었습니다. 메르스 격리자가 천 명 밑으로 내려간 건 지난달 일 일 이후 한 달여 만입니다. 격리가 해제된 사람은 모두 만 오천백오십팔 명으로 하루 동안 사백오십육 명이 해제됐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